반갑습니다. 만만한 전기의 김상수입니다. 오늘은 2021년 전기기사 실기 전압 강하 문제풀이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상 배전선로의 부하가 지상이며 역률이 80%일 때 변전소 전압이 3300V이고 부하 단자 전압이 3000V 이하로 떨어뜨리지 않으려면 부하 전력은 얼마인가? 단 전선 한 선의 저항은 2옴이고요. 리액턴스는 1.8옴이라 하고 이외의 선로 정수는 무시한다. 그러면 변전소 전압은 우리가 송전 전압이 되겠죠. 그리고 부하 단자 전압은 수전 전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떨어뜨리지 않으려면 여기서 발생하는 전압 강하가 3300V 빼기 3000V 하면은 300V 이하로 떨어지지 않으면은 단자 전압이 3000V 이하로 떨어지지 않겠죠. 자, 이 공식을 구하기 위해서 벡터도로 보면 일단 우리가 송전 전압은, 자, 송전 전압 VS는 VR 더하기 E가 되겠죠. 전압 강하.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송전 전압이 되는데, 일단 여기 요 벡터도에서 여기가 VR이고요. 자, 지상 부하를 했으니까 전압보다 세타만큼 뒤진 I의 부하 전류가 흐르고, 자, 여기서 저항에는, 내부 저항에는 IR과 R 성분과 리액턴스 성분이 있는데 여기서 각각 전압 강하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근데 이제 벡터적으로 이루어지는데 지상 부하와 R 저항은 어떻습니까? 동상이기 때문에 부하 전류와 같은 세타만큼 뒤진 전압 강하가 이렇게 IR만큼 발생하고요. 그 다음에 IX, XL이죠. XL은 우리가 JXL로 자, 이 90도로 위로 가게 돼 있죠. 자, 90도로 자, 위로 올라가는 리액턴스 IX 만큼의 전압 강하가 발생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요거를 합친 부분이 우리가 전압 강하가 되고요. 요 벡터도에서 자, 요 값은 굉장히 미소하기 때문에 이제 무시해도 됩니다. 무시해도 되기 때문에 우리가 자, 이 값을 구하면 이 값을 전압 강하 값을 구할 수 있다. 이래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 세타만큼 이렇게 뒤져 있고요.
그러면 자, 여기 90도고 요 세타가 90도면 여기는 어떻게 했습니까? 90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와 요거 억각이니까 요 90 마이너스 세타고요. 자, 여기는 90도고, 자, 여기 그럼 삼각형의 세 변의 합이 180도가 돼야 되니까, 자, 여기 각도는 세타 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여기 1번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1번, 자, 여기를 2번이라고 하는데 요 1번과 2번 값을 더해주면 전압강하 E 값이 되겠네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여기서 여기는 요 코사인 세타라 하면 되겠죠. 자, 코사인 세타는 IR분의 1번이니까 1번은 IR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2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세타 값이니까, 자, 요거랑 요 2번 길이랑 요 길이랑 같죠. 그래서 요 삼각형의 요 높이 값을 구하면 되는데, 높이는 뭡니까? 자, 요렇게 하면은 사인 세타, 사인 세타라 하면 되겠죠. 사인 세타는 IX분의 2번. 자, 2번은 IX 사인 세타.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값을 더한 값이 전압 강하 E 값이 되겠죠. 그러면 자, 여기 I는 어떻게 됩니까? 이 부하에 흐르는 전류, 그 다음에 자, 여기에 흐르는 전류 다 같죠? 리액턴스에 걸리는 전류, R에 걸리는 다 키르히호프의 법칙에 의해서 같기 때문에 I로 묶으면 E는 I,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3상이면은 요 몇 배가 되는 거죠? 우리가 백타적으로 합으로 앞 시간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루트 3배가 되겠죠. 그래서 루트 3 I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가 전압 강하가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부하 전력이죠. 3상일 때 우리 부하 전력 P는 어떻게 됩니까? P는 루트 3 VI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래서 I는 얼마입니까? 루트 3 V 코사인 세타분의 P가 되고요. 이 값을 이 부하 전류 값에 대입을 하면요. 자, 요 위에 부분을 조금 지우겠습니다. 자, 이거를 좀 지우고요. 자, 대입을 하면 루트 3 곱하기 루트 3 V 코사인 세타분의 P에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약분되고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는 얼마입니까? 탄젠트 세타죠. 자, 그리고 여기 루트 3, 루트 3 날라가고요. 그럼 전압 강하는 V분의 P, R 플러스 X, 뭐 이거를 탄젠트 세타를 안 쓰시고 그냥 코사인 세타분의 뭐 사인 세타 이렇게 쓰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우리가 답을 구하는 거지 뭐 공식을 유도하는 건 아니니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공식에 대입하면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P 값을 구해야 되니까, 자, P를 놔두고요. P는 자, 요 V 넘어가고 E, 요때 V는 수전단 전압이 되겠죠. R. 그 다음에 이 값은 내려가서 R 플러스 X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이 숫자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전압 강하는 아까 이 수전단 전압, 송전단 전압에서 수전단 전압값 뺀 전압 강하는 300V였죠. 300V 곱하기 이게 수전단 전압, 요거는 3000V죠. 3000 하시고 저항은 얼마입니까? 자, 2옴, 2옴 더하기 리액턴스는 1.8, 1.8 곱하기 역률이 80%를 했죠. 80%니까 0. 코사인 세타가 0.8, 코사인 세타가 0.8이면 사인 세타는 얼마입니까? 0.6이죠. 자, 이 값을 계산기로 이제 두드려 보면, 자, 결과식은 26만 8656.72가 나오네요. 자, 근데 요 킬로와트라 했으니까 여기 어떻게 됩니까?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하면은 결과식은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면 268.66 킬로와트의 부하 전력이 있으면 된다 라는 거죠. 자, 오늘 전압 강하 2021년 전기기사 전압 강하 문제를 같이 풀어보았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